2의 13번. 자, 요것도 좀 길다, 맞지? 그리고 유형도 좀 어렵죠. test 2의 13번. 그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우선은 우리가 어색한 부분 찾기라고 생각을 좀 해보자고 했죠. 그리고 그 어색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반의어를 한번 집어넣어서 자연스러운지 안 자연스러운지, 자연스러우면 바로 거기가 정답이겠죠. 자, 뭐 반려동물 좋아하나? 우리는 그 아직 애들이 어려가지고 동물농장을 보고 있는데 그 요즘은 사실은 애완동물이 아니라 반려동물이라는 개념으로 바뀌었죠. 근데 이 반려동물이라는 개념이 사실 최근에 나는 생긴 줄 알았는데 근데 자, 한번 좀 봅시다. 이 지문을 통해서 반려동물에 대해서 한번 생각 좀 해보자. 자, living with and loving animals seems to have been common in many hunter-gatherer societies across the globe. 자, 요 동명사 구가 주어겠지? 맞아. Living with의 지금 그 목적어도 animals이기 때문에 여기 굳이 안 쓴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동물들을 뭐하고 동물들과 함께 살고 and loving 사랑하는 것은 자, 뭐처럼 보인다. seems 현재 보인다 이 말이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맞아. 뭐 했던 것으로. 자, seem to have 다음에 to 동사 원형 다음에 to 다음에 동사 원형인데 have 플러스 pp의 형태, 즉 완료의 형태가 왔지. 이것을 완료 부정사라고 부르거든. 자, 완료 부정사도 있고 having pp 완료 동명사도 있고 그 다음에 형태는 똑같죠. 완료 분사구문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이 완료 부정사, 완료 동명사의 쓰임은 딱 하나입니다. 무엇 때문이야? 주절의 시점보다, 주절보다 먼저 일어난 일, 이전에 일어난 일, 먼저 일어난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현재 지금 보이잖아. 근데 이거는 먼저 일어난 거기 때문에 이 시제는, 이 시점은 과거란 소리야. 과거에 뭐 했던 것으로 현재 보인다고. 아, common, 아주 일반적이었던 것, 아주 흔했던 것으로 보인다 이 소리. 맞습니까? 어디에서? 그런 많은 그런 hunter gatherer society가 수렵 채집 사회가 과거 시대 맞죠? 그러니까 전 세계의 어떤 그 많은 수렵 채집 사회에서 흔했던 것처럼 일반적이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이 소리. 뭐가? 아, 동물들과 함께 살고 동물들 사랑하는 것이. 와, 과거부터 동물들과 함께 살고 사랑했대. 자, 그럼 증거가 있나? Evidence for this can be found in reports from early European explorers, missionaries, and later anthropologists.
까지 해볼까? 자, 우선 이것에 대한, 이것은 당연히 요 앞에 요 주어 부분이겠죠. 요 부분. 즉, 동물들과 함께 살고 동물들을 사랑하는 그거에 대한 어떤 증거는 어디서 발견되냐면 리포트에서 발견된대. 어디로부터의 리포트? 초기에 어떤 유럽의 탐험가들, 선교사들, 그리고 유럽의 어떤 인류학자들. 근데 이 사람들이 콤마니까 계속적 용법이니까 맞죠? 쭉 이어서 계속 서술합시다. 이 유럽 사람들이 묘사할 때 describe the affection, 뭔가 그 애정에 대해서 묘사했대. 자, 그런데 뒤에가 조금 어렵죠. 이 뒤에 한번 끊어서 가볼게. With which야. 자, 얘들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전치사 플러스 지금 관계대명사 which. 당연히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겠지. 선생님이 물론 앞에 선행사가 있겠죠. 이 부분은 관계대명사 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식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자연스럽게 주어 동사 하는 선행사 이렇게 해석이 되면 되는데 이렇게 전치사의 의미를 살려줘야 될 때가 있어. 그럴 때는 도리어 그냥 선행사를 앞에 있는 이 선행사를 그 관계대명사 자리에 집어넣고 사실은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에 있는 이 완전한 문장의 일부라고 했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완전한 문장과 함께 이 부분을, 즉 이 부분을 함께 해석하면 돼. 자, 무슨 말이냐면, 자, 가보자. 결국은 선행사가 뭐야? 여기는 affection이란 말이야. affection. 그러면 여기 which 자리에도 affection이 들어가면 되겠지. 맞아. 그럼 with affection이야. 애정을 가지고 이 뜻이네. 맞아. 그럼 뒷 문장과 함께 해석해보자. Dogs and other animals. 자, 개와 다른 동물들은 어디에 사는? In the household peoples. 자, 그러니까 사람들의 어떤 그 가정에 사는, 집에 사는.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 과거에 뭐로서 살았어? Living as hunters, gatherers, and horticulturalists. 뭐 안 중요하고 아무튼 과거에 이런 사냥꾼이나 어떤 채집하는 사람들로서 살았던 그런 사람들의 집에 살고 있었던 개와 그런 다른 동물들은 were regarded. 야, 단어 시험 쳤나? Regard는 우리가 뭐 간주하다, 생각하다 의 뜻도 있지만 어떤 뜻이 뭐였어? 그렇지. 감정을 가지고 보다, 바라보다의 뜻이 있다고 했지. 그럼 지금 수동태이기 때문에 자, 아까 with affection 있었지. 감정을 가지고 were regarded, 즉 바라봐졌습니다 말이. 아, 즉 이런 사람의 과거 그 사람의 집에 사는 그런 개와 다른 동물들은 감정을 가지고 바라봐졌대 소리, 즉 사랑받았대 소리라고.
똑같은 이야기 계속하고 있죠. 똑같은 이야기. 그리고 among these peoples, keeping some animals for company, not food, seem to be the norm rather than the exception. 또 똑같은 이야기네. 자, among은 누구누구 사이에, 뭐뭐 중에서, 이런 사람들 중에서 뭐 했단 소리야? 그 동물들을 키우는 것. 근데 for company. 뭐 하려고? 그렇지. For company. 함께 있으려고. 맞습니까? 함께 있으려고. 즉 뭐가 아니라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함께 있으려고 동물들을 키우는 것이 seem to be the norm. 뭐처럼 보였다? 뭔가 일반적인 것으로. The norm은 여기서 일반적인 것 이 말이지. 일반적인 것으로 보였대. 흔했대. 뭐라기보다는, 뭔가 예외라기보다는. 맞아. 어? 쟤는 창기는 왜 쟤를 키우지? 안 먹고 안 잡아먹고? 그렇게 예외적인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다 일반적이었대 소리. 자, 또 땡땡인데 안 봐도 되겠죠. 똑같은 이야기 하겠죠. 뭐 빠르게 보면 humans were unwilling to sell or give away their animals and became consumed by grief. 자, 여기까지 끊어가 보자. 당연히 2번은 자연스럽네. 그래서 사람들은 뭐 했다? 사랑했으니까 뭐 하길 꺼렸을까? To sell or give away their animals 하기 꺼려했겠지? 그리고 became consumed by grief. consume이 감정이 뭔가 사로잡다 이 뜻인데 수동태니까 뭐된 거야? 감정에 의해서 사로잡혔대. 뭐 했을 때? 그 동물들이 were taken away. 결국은 뭐 가져가졌을 때, 자연스럽게 하면 동물들을 빼앗겼을 때, 맞습니까? 뭐에 의해서? 강제에 의해서. 자, 아무튼 그렇고. 그리고 these attachments are seen as familiar by the European authors. 자, 이러한 애정, attachment는 애정 맞죠? 계속해서 자연스럽다 맞죠? 이러한 어떤 동물들에게 쏟는 어떤 애정들은 뭐로 보인다? 현재 보니까 뭐로 보인다? Are seen as from 그 유럽 어떤 그 작가들, 그러니까 보고서를 썼다고 했으니까 아무튼 그 유럽 사람들에 의해서 결국은 친숙한 것으로 보일까 아니면 뭐 친숙하지 않은 것으로 보일까? 자, 근데 뭐에 대해서 그렇지? Who write about them. 뭐 요거겠죠. 이런 애정에 대해서 쓴 사람들이겠지. 그리고 who express amusement. 자, express amusement는 뭔가 즐거움을 또는 재미를 표현하다 이 뜻이야. 아주 재밌다라고 표현했대. 뭐에 정도에 있어서 at the degree of affection. 결국은 애정의 정도에 있어서. 얘들아, 이거는 결국은 좀 약간 놀라움이라는 뜻도 있거든. 놀라움을 표현했다는 소리. 자기들에게 익숙하면 놀라움을 표현할까? 좀 뭔가 어색하다 맞죠? 3번이. 그리고 이 뒤에는 so called는 뭐 소위, 이른바 이 말이니까 이건 안 중요해. 없다고 치고 결국은 이 뒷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잖아. 맞아? Primitive peoples express toward animals. Express의 목적 없잖아. 맞죠? 즉 동물들에 대한 어떤 원시인들이 그런 표현하는 그런 애정의 정도에 맞습니까? 놀라움을 표현한단다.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들과 뭔가 다르기 때문에 놀라움을 표현하겠죠. 더 결정적인 힌트는 그 뒷문장에 있습니다. These accounts, accounts는 어떤 설명, 앞에서 이렇게 아까 썼다고 했으니까 이런 기술, 기술이 뭔지 알지? 그 쓴 걸 말하는 거야, 맞죠? 그 쓴 내용. 그래서 이러한 어떤 설명은 그 자체로 그러나, 부탁가 그러나 이러한 설명들, 그 유럽 사람들이 동물들의 그런 그 동물들 받는 어떤 사랑, 원시인들에 의해서 그 동물들이 받는 그런 사랑에 대한 어떤 그 설명은 뭐를 시사하고 나타낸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 볼까? While attachment to animals were not widely accepted in Europe. 나왔지? 뭐이지만, while 뭐뭐이지만 동물들의 어떤 애정이 어디 유럽에서는 널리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they는 당연히 뭘까? 이 부분이겠죠. Attachment to animals겠지. 그 동물들에 대한 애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widespread elsewhere. 결국은 뭐가 다른 곳에서는 널리 퍼져 있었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나타낸대. 자, 이 글이 참 짜임새가 좋다, 맞죠? 다음, keeping animals as companions seems to be a widely practiced part of human life. 자, 뭐로서 동물을 키우는 것은, 그렇지, 이게 바로 반려동물이지. 반려자로서, 즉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은 seem to be 뭐처럼 보인다고? 관사가 붙었으니까 결국은 이 명사를 꾸며주는 것 같아. 맞아. 널리 실천되는 어떤 일부, 뭐의 일부, 인간 생활의 어떤 일부인 것처럼 보인다 소리. 동물들을 이렇게 결국은 그 반려로 키우는 것이, 맞습니까? 어떤 인간 생활에 이렇게 널리 실천되었던 어떤 그런 일부인 것처럼 보인대. 자, 땡땡 뭐 요건 똑같은 말이겠죠. It may be the European failure to do so until relatively recently that requires explanation. 자, 얘들아, may be라고 썼지만 결국은 이거 it is 하고 똑같거든. 맞습니까? 그 다음에 뭔가 the European failure to do so, to do so 이 부분은 사실은 수식이고 그 다음에 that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 하고 싶냐면 쌤은 이거 it is that 구문하고 똑같은 소리. 그럼 이거 강조 구문인지 헷갈리면 뭐 해보라고 했어? 지워보라고 했지. It이랑 may be 지우면 결국은 이 명사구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that 지우면 바로 서술어가 나온다는 것이 맞습니까? 그럼 완전한 문장이 맞잖아. 따라서 이거는 강조 구문이 맞네. 바로 이것입니다. 강조하는 부분 이것이 바로 유럽인들이 하지 못한 거다 말이야.
Until relatively recently. 상대적으로 최근까지 to do so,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이 도리어 뭐를 requires explanation, 설명을 요구하더래 소리. 그럼 여기서 to do so가 뭘까? 뭘 하지 못한 것일까? 그래, 결국은 사랑하지 못한 거겠지. 굳이 여기 있는 요거를 활용해 가지고 요 부분을 활용해 가지고 to do so를 써본다면 뭐 좀 될까? To keep animals as companions겠죠. 맞아. 즉 최근까지 뭐를 반려로서 그 동물들을 키우지 못한 것은, 유럽인들이 키우지 못한 것이 도리어 더 설명을 요구하고 의문스럽다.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재밌는 글이었다, 맞죠? 결국은 유럽인들이, 원시인들이 동물들에 대한 어떤 애정을 표현하는 거. 그래서 원시인들이 동물들에 대한 정말로 애정을 쏟더라는 거. 근데 그 도리어 이것이 뭐 하더란 소리야? 도리어, 그렇지. 이게 뭐 strange 정도 돼야 되나? 그 유럽인들에게는 그것이 좀 이렇게 이상하고 어색하더라. 그래서 뭔가 이런 거. 아주 그 원시인들이 쏟는 애정의 정도에 대해서 막 좀 뭔가 재미를 표현했고, 알고 보니까 뭐를 그 동물들에 대한 어떤 애정이 유럽에서 널리 퍼져 있지 않았지. 다른 곳에서는 결국은 널리 퍼졌지만, 맞죠? 오케이. 그래서 결국은 유럽인들이 그렇게 동물들에 대한 어떤 애정을, 즉 동물들을 반려동물로서 반려로서 키우지 못한 것이 도리어 의문스럽다. 이렇게 하고 있다, 맞죠? 수고했다.